큰애가 친구 집에서 놀고 있다가 이제 픽업하러 가는 길인데 지금 열한 시 반이고요. 어, 한국과는 다르게 여기는 사실 대중교통이 제대로 있는 게 없어서 어, 우버를 타고 다닐 수도 있지만 음, 부모가 혹은 친구들 차로 라이드를 어, 해주는 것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장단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음, 한국이었으면 어, 뭐 전철, 버스, 뭐 택시 수많은 그런 교통수단으로, 그리고 밤에도 그렇게 놀 수 있는 곳도 많이 있겠지만 캐나다라는 곳은 좀 더, 음, 가족 중심으로 그렇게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 장단을 잘, 어, 생각을 하고 비교를 하시면서 혹시 캐나다에서 음, 제이의 인생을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어, 비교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짧은 영상 어, 운전하면서 남겨봅니다. 이상 캐나다에서 맑은 하늘이었습니다.